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진행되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재판 일정에도 관심이 쏠린다. 조기 대선 가능성이 거론되는 상황에서 유력 대선 주자인 이 대표 출마 가능 여부가 법원 판단 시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법조계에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 공정한 재판을 진행하는 게 중요하다는 의견이 많다. 자칫 정치적 중립을 잃은 것처럼 보일 경우 법원이 정쟁의 중심에 서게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온다. 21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 대표의 공직선거법 사건 2심은 오는 23일 시작된다. 이 대표가 받는 재판 중 가장 먼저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사건이다. 선거법 강행 규정인 633 원칙이 있어 신속 심리가 우선시되기 때문이다. 이 대표는 선거법 사건 1심에서 당선 무효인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 1심 무죄를 받은 위증교사 사건은 아직 2심 기일이 잡히지 않았다. 이 대표의 정치 운명을 좌우하게 된 재판부로선 부담이 클 수밖에 없다. 이 대표가 대선 전에 선거법 1심 판결을 확정받으면 피선거권이 박탈돼 대선에 출마할 수 없다. 반면 판결이 대선 전 확정되지 않는다면 이 대표는 대선에 출마할 수는 있지만 사법 리스크를 완전히 떨치지는 못하게 된다. 법원 내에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게 심리할 것이라는 관측이 많다. 2심을 맡은 서울고법 형사부는 오는 3월 12일까지 새 사건을 배당받지 않고 이 대표 사건에 매진하고 있다. 수도권의 한 부장판사는 선거법 강행규정을 따르면서 내용 절차도 공정한 판단을 해야 한다며 그건 법과 원칙에 따를 수 있는 재판부의 용기가 필요할 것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부장판사는 윤 대통령 구속 과정에서 공정성 문제가 제기됐는데 이 대표 재판이 지연되면 법원 신뢰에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했다. 법조계에서는 법원이 불필요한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윤 대통령 탄핵 심판 결론이 나오기 전에 이 대표 재판을 마무리 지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차진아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1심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고 이형이 확정될 가능성이 있는 상태를 마무리 짓지 않은 후보자가 대선에 출마하면 극심한 정치적 혼란이 불가피하다며 가장 좋은 건 유죄든 무죄든 탄핵 심판 결정 전에 이 대표 선거법 사건을 결론 내는 것이라고 말했다.